에, 진리는 에, 그 모든 현상의 아버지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 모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어, 아래 뜻과 어, 법과 그 다음에 진리와 이치에 대해서 여러분 들으셨을 줄 압니다. 에, 모든 현상은 하나의 뜻의 결합에 의해서 어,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어, 약속이라고 말하고 어, 대천지의 약속이라고 말하고 그리고 이것을 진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진리는 모든 현상의 모체입니다. 바로 이 진리가 창조주입니다. 모든 것을 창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럼 창조주는 무엇을 했는가? 창조주는 이러한 약속이 세상에 존재할 수 있는 근원을 만들어 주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현상이 나타날 수 있는 근원을, 그 근원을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에, 그러면 에, 진실이란 어떤 것인가? 진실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가르침이고 또 하나의 최고의 목적지입니다. 그러니까 뭐 좋고 나쁜 모든 자신 속에서 나타나고 있는 현상의 원인이 어, 그 진실에서 나오게 된다는 것을 제가 지난 시간에 설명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진실은 하나의 행위, 그러니까 어, 자신의 그 삶에 따라서 그 어, 정신은 하나의 삶에 따라서 거기에서 모여진 하나의 기체에 의하여 이 진기가 하나의 그 진실의 근원이 되고, 이 진기가 밝아지면은 그 진실이 밝아지고 이 진기가 어두울 때는 어두워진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러한 자신의 진기, 에, 자신의 시각을 밝힐 수 있는가? 그 나는 이러한 문제를 놓고 세상을, 하나의 세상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치를 통해서, 이치를 통해서 거기서 나타나는 세상의 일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 속에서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사실을 가까이 하면 그 시각이 밝아지고 사실을, 사실이 아닌 것을 계속 들으면 그 시각이 어두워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사실은 바로 사실을 가까이 하고 사실을 들으면 그 시각이 깨어나고, 그러니까 에, 그 사실을 멀리하면, 사실을 멀리하면 그 시각이 자꾸 어두워져서 잠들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누차 여러분에게 이야기한 것은 어, 여러분들이 특별히 알아야 할 문제는 에, 여러분들이 지금 듣은, 듣고 있는 이야기와 말이 사실인가 사실이 아닌가, 또 사실을 아는 자로부터 지금 사실에 대한 설명을 듣는가, 사실에 대한 설명이 아니고 다른 사람의 생각을 듣느냐, 여기에 차이, 이 차이에 따라서 여러분의 정신의 그 정신 속에 있는 시각이 변화의 차이는 엄청나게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이야기도 아는 자에게서 사실을 통해서 들으면 그 정신은 밝아지고, 같은 이야기도 사실을 모르는 자한테서 들으면 정신이 자꾸 어두워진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해가 자꾸 죽어간다는 것이지. 이해의 능력이 죽어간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최고의 지혜는 여러분들의 깨달음은 하나의 사실, 실상 속에 전부 존재한다. 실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배우고 깨닫게 된다. 이 열매 속에는 이 이것이 땅, 땅에 있는 기운과 이것이 하나의 씨앗 속에 이, 이 싹의 씨앗 속에 존재했던 것과 그 다음에 환경에 있었던 내용들이 여기에 그대로 수록됩니다. 이것은 수, 우리가 보면은 그 씨눈으로 하나 보이, 조그마한 씨눈으로 하나 보입니다. 그, 이리 보면, 이 열매를 하나 따보면 씨눈이 있죠? 그 씨눈 속에 이게 전부 여기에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그게 기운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의 이 싹이 이리, 이리 났을 때, 뭐 이리 싹이 났을 때, 이 싹에, 이 속에 있던 모든 기운이 거기에 여기 잠재해서 계속 여기에 나타나기 있기 때문에 그것이 존재하는데, 이 속에 있던 기운이 바로 그 생명의 근원입니다. 생명의 근원인데, 여자도 그 생명의 근원 기운이 있고 남자도 기운이 있습니다. 그럴 때 이 여자와 남자와 이렇게 붙어 자고 할 때 그 기운이 강한 자에게로 옮겨간다고 했죠. 약한 자의 기운이 강한 자에게로 옮겨간다. 그런데 왜 한국 사람이나 일본 사람이 인도에 가서 그 분화에 가서 라즈니시 사원에 가보면 얼굴이 똑같아요. 거기에 오래 삼 개월이고 있었던 사람은 전부 막 얼굴이 전부 그랬지. 그것은 왜냐? 그들이 가지고 있는 기운이 저쪽 사람들보다 약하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진기가 그리 옮겨가지고 그게 망했다는 것이야. 그렇게 하나의 너무 뜨거운 불 옆에 있으면 그 수분이 말라버리죠.
열이 이 뜨거운 불 옆에 결국 이 갖다 하면 그 있는 수분이 말라버리니까 이게 잎, 이 잎이 청정한 잎이 변해버리는 걸 여러분은 목격할 수가 있죠. 이런 현상이다 이게요. 그래서 그것은 에, 그 그냥 그 기운이 파괴돼서 하나의 그 근원이 병들어 버렸다 이렇게 보면 되지만은 이 죽을 때는 이 기운이 기운을 해쳐버렸다는 것입니다. 하나의 상대의 기운이 이 삼각관계라고 아까 했죠. 이 상대의 기운을 해쳐버리는데 그것을 사람들은 모르고 있다는 것이에요. 사람들은 모른다는 거예요. 모르기 때문에 그걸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상대가 접촉을 하는데 느끼지를 못하거든. 그러니까 그 그대로 무방비 상태라는 것이에요. 그때 남자는 죽습니다.